저는 용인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이상현이라고 합니다. 사실 평소에 관심을 계속 갖고 보고, 보고 있던 건 아닌데 인스타에서 계속 눈에 띄어가지고 저랑 같은 상황인 분들이 많다 보니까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. 결국에는 탈모에도 멋있는 걸 추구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멋있는 삭발 디자인도 있고 남자의 마음을 좀 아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인정하기가 너무 싫어서 삭발을 하고 다녔었거든요. 티가 안 나게 삭발을 하고 다녔는데 결국 그것도 어느 정도 이제 군대도 갔다 오고 하니까 보여가지고 역시 시선인 것 같아요. 다른 데서도 모자도 잘 벗지도 못하고 모자를 계속 쓰고 다녀야 되는 거, 감정적으로 좀 스트레스 그런 것들이 불편했던 점 같습니다. 걱정되는 부분은 사실 이게 진짜 잘 될까라는 걱정이 사실 크고요. 두피 문신이다 보니까 결국 영구적으로 남게 되는 건데 이게 정말 나한테 잘 받을까라는 걱정과, 기대되는 부분은 역시 두피 문신이 다 됐을 때 어떻게 변할까가 조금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삭발대장 에다입니다. 오늘 의뢰인님 모시고 한번 디자인 잡아볼 텐데요. 우리 의뢰인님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삭발 스타일을 하고 다니셨는데 저희 옴므 스타일 작업을 보시고 아, 좀 머리를 기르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드, 드셔가지고 저희 쪽 매장 찾아와 주셨습니다. 그쵸?
네.
네, 그래서 한번 디자인 잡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밀도적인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제 좀 부족한 게 보이지만 그래도 밀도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있기 때문에 옴므 시술에 가장 적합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존에 갖고 계신 라인에서 라인 좀 잡고, 그리고 구렛나룻이라든지 nape 디자인 이런 부분 좀 추가해서 좀 멋있는 느낌으로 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우리 의뢰인님의 얼굴 한번 볼게요. 굉장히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 뭐 콧대라든지 이런 얼굴의 윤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남성적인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디자인은 스트레이트 사이드번 디자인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옴므는 약간 멋있고 이마가 축소 효과가 나오면서 머리를 올렸을 때 이 보여지는 이마가 좁은 느낌이 좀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사이드 라인 살짝 앞으로 뺐습니다.
네. 네.
네, 한번 보시고 음, 어떤 것 같아요?
어, 저 마음에 듭니다.
마음에 들어요?
네.
아, 오케이. 그럼 진행 들어갈게요. 어, 근데 진짜 멋있게 나오실 것 같아. 어떡하지? 어.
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오셔가지고 바로 당일 결정하셨는데 그래도 뭔가 이 선택하게끔 그런 뭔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네. 사실 되게 많이 알아봤거든요.
네.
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일 멋있으셔가지고.
제가요?
네.
어, 사, 사실은 <laughs> 이 얘기 듣고 싶어서 제가 계속 이거를 물어본 건데, 어, 음,
네. 아, 그쵸. 어, 멋있으셔서 좀 솔직히 멋을 잘 알겠다, 멋있으시니까.
음, 음. 그거는 맞아요. 굉장히 아주 잘 보셨고, 내가 내, 이거 계속 이 질문을 끌어내려고 하니까 얼굴 빨개졌어.
<laughs>
근데 왜 당일 결정하셨어요? 그래서 뭔가 이 선택하게끔 그런 뭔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저랑 상담했을 때, 아, 이 사람은 좀 뭔가 그래도 잘해줄 것 같다.
어, 여행 가서 만났어요.
와, 근데 그 여행에서 그 여자친구를 만나는 게 쉽지 않을 텐데.
친구랑 갔는데 따로 다녀가지고.
네. 오, 그 여자친구분도 혼자 오시고?
아니요, 걔는 일본에 사는 애예요.
아, 일본인이에요?
네.
어, 그럼 지금 뭐 어떻게,
지금은 떨어졌는데 제가 일본에 좀 자주 가다 보니까.
네. 어, 크, 기가 막히다. 자, 오늘은 이제 뭐 머리를 좀 많이 길러 오셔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많이 까맣게 올라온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옆에는 지금 기존의 라인보다 살짝 앞으로 내려서 좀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죠. 그래서 여기 쉐이빙하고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어디 작업이 들어갈 거냐면 이 뒤통수 쪽에 밀도 작업이 들어가실 거고 이 nape 디자인 작업이 들어가실 겁니다.
대박! 오늘 역대급으로 진짜 잘 되신 의뢰인님 모시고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용인에서 학생하면서 디자인 배우고 하고 있는 이상현이라고 합니다.
네.
아, 저는 그레이시티 본사 작업실장 백건휘입니다.
네, 오늘 대망의 칠 차 작업이 마무리가 되셔서 굉장히 이렇게 멋있게 바뀌셨는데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소감 어떠세요?
어, 사실 처음에 방문했을 때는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. 사실 이런 경험이 처음이기도 하고 남모를 스트레스가 많았었는데 작업하고 난 결과물 보고 나서 만족스럽다는 <laughs> 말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.
엄청 긴-, 긴장하셨나 봐.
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지금은.
아, 그래요. 탈모가 있으신 거를 어떻게 보면 머리를 밀고 다니면서 컴플렉스를 좀 가렸다라고 해야 될까요? 아무튼 그렇게 다니셨는데 탈모라고 하면 사실 뭐 이제 여러 솔루션들이 있잖아요. 가발도 있을 수 있고 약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이제 모발 이식이 있을 수도 있는데 두피 문신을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, 혹시?
탈모라고 알고는 있었는데 회피하기 바빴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밀고 다니면서 굳이 생각을 안 하려고 하고 있다가 그래도 아직 젊고 멋있어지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좀 더 확실하게 좀 멋있어질 수 있는 게 두피 문신이라고 생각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
처음에는 사실 원래 그 모발이 많이 이게 많지 않으셔서 원래 삭발 스타일을 고려를 했다가 의뢰인님께서는 옴므 작업을 원하셔서 옴므 작업이 전체적으로 들어간 건데 어, 굉장히 작업이 잘 됐어요. 지금 잘 되셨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느낌 자체가 처음에 오셨을 때보다는 확실히 시원하다.
그리고 좀 트렌디한 느낌이 생겼다. 기존에 없었던 구렛나룻을 저희가 시술로 만들어 드렸고, 그리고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도 좀 촘촘하게 밀도 보강 작업과 자연스러운 헤어라인 작업이 들어가서 좀 전체적으로 좀 트렌디한 느낌이 나오고 있는데 만족하시나요?
네.
음, 그래요. 그 주변 분들 반응은 어때요?
사실 이렇게 막 다 말하고 다니진 않았어요.
음.
좀 눈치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좀 부끄러운 것도 아직은 있고 해서 말하진 않았는데 주변에서 보면서 달라진 거는 확실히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음. 부모님 같은 경우는 좋아하시고 여자친구도 좋아하고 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
여자친구가 일본에 산다고 했죠?
네.
지금 이 상태로 만약에 일본을 가게 되면 어, 많은 여성분들에게 어? 인기가 굉장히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작업을 총괄로 맡아주신 백건희 실장님의 작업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 그 저희 의뢰인님께서는 일단 처음에 오셨을 때는 거의 반삭발로 오셨었어요. 그렇죠?
네.
그리고 지금 머리가 긴 상태고, 그리고 지금 구렛나루를 보시면은 저희가 스트레이트 사이드번으로 해가지고 좀 남성미 있는 디자인을 표현을 했고요. 그리고 헤어라인도 보시면 저희가 기존 모발에 맞게 더 이상 인위적으로 안 빼고 안에를 좀 진하게 밀도를 채워드렸어요. 그래서 저희가 퍼펙트 옴므 칠 차 디자인이 다 들어갔다고 할 수가 있죠. 그럼 의뢰인님께서는 그러면 두피 문신 전에 이제 머리가 신경 쓰여서 좀 못 하셨던 게 있었으면 지금 이제 시술 후에 해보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, 혹시?
네. 일단 지금은 일단 머리를 조금 더 기르고요. 머리를 기르고 스타일링을 <laughs> 좀 해보고 싶네요.
음, 스타일링.
사실 이런 머리도 어렸을 때 좀 머리가 있을 때 말고는 고등학생 때는 관심이 없었고 대학생 때 들어와서는 계속 밀고 다녔기 때문에 못했던 건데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여러 가지 해보고 싶습니다.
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실 잘생겨지고 싶고 이뻐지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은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탈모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을 좀 억누르고 억압하는 그런 것들이 생기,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두피 문신이 지금 의뢰인님에게 더해졌을 때 이 자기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네.
두피 문신을 망설이시거나 고민 중인 분들에게 받아보신 입장에서 한마디 하신다면?
어, 사실 고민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처음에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, 근데 사실 모발 이식이나 그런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조금 더 개인에 맞게 체계적으로 좀 전략적으로 조금 더 나은 자기 자신을 찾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두피 문신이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추천하나요?
어, 네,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요.
<laughs>
이 두피 문신이 이상현님의 인생에 있어서 가치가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와, 진짜 너무, 너무 잘 됐어.
진짜 잘 되신 것 같아요.
어,
이번에는 너무 자연스럽고. 아, 다행입니다.
너무 멋있다.
네, 감사합니다.
Good!